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2024년 11월 10일 출처 지윤철학원. 쥐띠 96년생 84년생 오늘의 운세는 예상하지도 않았던 지출을 하게 된다. 하고자 했던 일에 차질이 생긴다. 쥐띠 72년생 오늘의 운세는 한 발 앞서기보다는 한 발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현명하다. 쥐띠 60년생 오늘의 운세는 힘들더라도 뒤따르는 이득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야 한다. 쥐띠 48년생 36년생 오늘의 운세는 생각하는 것에 따라 얼마든지 상황이 달라진다. 소띠 97년생 85년생 오늘의 운세는 친구를 만나 웃음꽃이 피고 즐겁게 보내게 된다. 소개팅도 들어온다. 소띠 73년생 오늘의 운세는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생각의 틀을 넓히게 되는 날이다. 소띠 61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무리 져야 할 일이 뒤탈 없이 깔끔하게 잘 처리된다. 소띠 49년생 37년생 오늘의 운세는 무리하지 말아야 한다. 몸의 피로는 휴식으로 풀도록 하라. 범띠 98년생 86년생 오늘의 운세는 누구나 힘든 시기는 있는 것이다. 스스로 극복해야만 면역력도 생긴다. 범띠 74년생 오늘의 운세는 쉽게 성사되기는 힘들다. 자신의 위치를 고려해서 움직여라. 범띠 62년생 오늘의 운세는 기대한 만큼의 결과가 나오지는 않는다. 범띠 50년생 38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런저런 일로 지출이 많아진다. 현재의 재정 상태를 잘 파악해야겠다. 토끼띠 99년생 87년생 오늘의 운세는 첫 느낌보다 만날수록 서로의 마음이 깊어진다는 것을 알게 된다. 토끼띠 75년생 오늘의 운세는 지혜로운 대화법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 토끼띠 63년생 오늘의 운세는 부업이나 새로운 비즈니스를 고려하고 있다면 아직은 시기상조이다. 토끼띠 51년생 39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그마한 선물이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진심 어린 답례를 하라. 용띠년생 88년생 오늘의 운세는 스포츠나 레저 활동을 하기에 좋은 날이다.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용띠 76년생 오늘의 운세는 변화가 필요하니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켜야 한다. 용띠 64년생 오늘의 운세는 서두르지만 않는다면 애쓴 만큼의 보람이 따를 것이다. 용띠 52년생 40년생 오늘의 운세는 혼자 미리 앞서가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뱀띠 1년생 89년생 오늘의 운세는 뭔가 끝장을 보아야 할 일이 생긴다. 갈등이 있으니 평탄치 못한 운세다. 뱀띠 77년생 오늘의 운세는 안이한 태도로는 아무것도 잡을 수 없고 결국 손해만 본다. 뱀띠 65년생 53년생 오늘의 운세는 체면치레보다는 현실적인 면을 더 고려해야 한다. 뱀띠 41년생 오늘의 운세는 지쳐있는 마음을 의지할 곳이 없는 것 같아서 외롭다는 생각이 든다. 말띠 2년생 90년생 오늘의 운세는 둘만의 시간을 갖기보다는 가족이나 친구 등 여럿이 함께 어울리는 것이 서로의 애정을 더욱 깊게 해줄 것이다. 말띠 78년생 오늘의 운세는 작은 일이라도 성심성의껏 하면 성과를 올리는 날이다. 말띠 66년생 오늘의 운세는 일처리를 꼼꼼히 하라. 신용을 인정받게 될 것이다. 말띠 54년생 42년생 오늘의 운세는 모든 면에서 편안해진다. 양띠 91년생 오늘의 운세는 불필요한 일에 시간과 돈을 낭비하기 쉬우니 철저하게 관리하라. 양띠 79년생 오늘의 운세는 우울한 표정을 지으면 우울한 일만 생긴다. 표정을 밝게 가져라. 양띠 67년생 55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게 된다. 지나친 망설임은 기회를 놓치게 한다. 양띠 43년생 오늘의 운세는 풀기 어려운 난제를 안게 되어 심신이 피곤해진다. 원숭이띠 92년생 오늘의 운세는 어떤 달콤한 유혹이 들어오더라도 흔들리거나 빠지지 마라. 넘어가면 분명히 대가가 따른다. 원숭이띠 80년생 68년생 오늘의 운세는 낙관할 상황이 아니다. 끝까지 긴장을 풀지 마라. 원숭이띠 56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족 간의 문제가 있으니 특히 신경 써라. 원숭이띠 44년생 오늘의 운세는 혼자만의 고집으로 밀어붙이면 힘들어지니 주의와 화합하라. 닭띠 93년생 81년생 오늘의 운세는 꿈을 이루게 도움이 되어주는 날이다. 닭띠 69년생 오늘의 운세는 좋은 운이 들어오고 있으니 새로운 기분으로 받아라. 닭띠 57년생 오늘의 운세는 과거의 일보다는 현재의 일에 집중해야 한다. 주변 사람의 도움으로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 닭띠 45년생 33년생 오늘의 운세는 약간의 의견 차이가 있더라도 대화를 나누면 해결할 수 있다. 개띠 94년생 오늘의 운세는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다. 먼저 주면 다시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확인하게 된다. 개띠 82년생 70년생 오늘의 운세는 행운이 함께하니 실보다는 득이 많겠다. 개띠 58년생 오늘의 운세는 진심이 결국은 전해지고 통할 것이니 성의를 보여라. 개띠 46년생 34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족과 의논하라. 새로운 방법을 구하게 될 것이다. 돼지띠 95년생 83년생 오늘의 운세는 꾸준히 준비해온 사람이라면 잠시의 어려움은 무난히 넘어갈 수 있다. 돼지띠 71년생 오늘의 운세는 당황하면 오히려 일을 확대시킨다. 돼지띠 59년생 오늘의 운세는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있다. 변화를 주거나 새로운 활력소를 찾아서 극복하라. 돼지띠 47년생 35년생 오늘의 운세는 작은 일에 연연하지 말아야 한다. 오히려 피곤해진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